목소리로 듣는 지식 스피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은 성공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폭삭 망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성공이겠죠? 그거 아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아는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원칙을 안다면 성공으로 더 가까이 갈 것입니다. 오늘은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을 읽고 느낀 점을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르게 살고 싶다면 다르게 살아야겠죠? 오늘의 영상을 시작합니다. 확언을 아시나요? 확언은 이루고자 하는 것이나 앞으로 할 일을 말로 표현하고 그것을 자신에게 반복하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확언은 내 신념에 대한 긍정적인 자기암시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며 이것을 해내고야 말겠다는 일종의 긍정적인 선언입니다. 확언은 우리의 뇌를 타고 들어가서 뇌의 신경회로망의 배선을 바꾸고 생각을 바꿉니다. 목표를 현실로 바꾸려면 사고 패턴과 자아상과 두뇌회로의 변경이 필요합니다. 확언은 이 변경을 바꿔주는 열쇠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무하마드 알리는 내가 최고다 라는 확언으로 복싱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처칠은 나치 독일을 향해 우리는 해변에서 그들을 맞아 싸울 것이다 라고 확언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전쟁에서 승리를 붙잡았습니다. 확언의 역사는 수천 년 전입니다. 종교, 철학, 정치 등에서 사용된 기술입니다. 확언은 동기부여이자 자기 개발의 연료인 셈입니다. 확언은 나의 소원이나 주장을 표현하는 한 문장이면 됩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자신에게 들려주면 됩니다. 짧을수록 좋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죠. 말이 씨가 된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을 두 글자로 줄이면 확언입니다. 씨는 뿌리를 내리고 잎사귀를 내며 열매를 맺게 합니다. 확언을 통해 여러분은 열매 맺는 인생이 됩니다. 자신의 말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부정적인 확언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 자신의 말대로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말은 상대방이 듣기 이전에 자신이 듣습니다. 부정적인 확언에서 벗어나서 긍정적인 확언으로 향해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에 들어가는 핵심 생각은 여러분이 결정하세요. 확언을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생각 속에 넣으세요. 확언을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여러분에게 유리한 것만 생각 속에 넣으세요. 그렇다면 확언은 어떻게 만들까요? 나는 무엇이다 또는 나는 무엇한다 의 형태로 확언을 만듭니다. 간단하죠? 제가 몇 가지 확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복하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놀랍도록 건강하다. 나는 놀랍도록 건강하다. 나는 오늘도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오늘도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사랑스러우며 행복하다. 나는 사랑스러우며 행복하다.
나는 충분한 에너지가 있다. 나는 충분한 에너지가 있다. 나는 한계를 극복하고 이룬다. 나는 한계를 극복하고 이룬다. 듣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전환되고 컨디션이 올라갑니다. 듣는 여러분도 좋지만 말하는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치 이루어질 것처럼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확언의 힘입니다. 미국의 작가 제임스 앨런은 어제의 내 생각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오늘의 내 생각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공학 강연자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내 인생 안에 있는 것들은 전부 내 생각에 딸려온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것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바꾸는 것은 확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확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하루에 세 번씩 자신에게 들려주세요. 아침 한 번, 점심 한 번, 저녁 한 번, 이렇게 세 번 자신에게 들려주세요. 일주일만 해도 분명히 인생이 점차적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가져가세요. 반복적인 확언은 인생을 동기부여시킵니다. 지식이 지시합니다. 스피커.